이 영상을 본 당신은 럭키! 유입에 대한 고민은 이제 그만. 네이버가 무료로 제공해주는 마케팅 툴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것은 바로바로 럭키투데이입니다. 네, 럭키투데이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죠? 저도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처음 시작할 때부터 럭키투데이, 럭키투데이 해야 된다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어왔었는데, 상품 등록이 좀 더 중요하다는 생각과 에이 그게 왜 중요해, 사실 조금 귀찮은 것도 있었어요. 이러한 요인들로 인해 지금까지 럭키투데이를 꾸준히 진행하지 않다가 지금에서야 이제 꾸준히 럭키투데이를 한 달, 두 달, 세 달 이렇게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어느 정도 몰이 성장한 다음에 유입을 어떻게 늘릴 수 있을까, 하루에 천 명 이상 어떻게 유입을 시킬 수 있을까 고민을 해봤는데, 네이버에서 제공해주는 마케팅 툴만큼 좋은 거는 없더라고요. 아, 물론 돈을 쓰거나 아니면 유능한 인재를 영입해서 유입을 늘릴 수 있겠지만 아직 저희는 시작 단계잖아요. 그러니까 네이버가 무료로 제공해주는 마케팅 툴이 지금 유입을 늘릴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럭키투데이 왜 하는지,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는지, 주의사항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행 방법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센터에 들어가셔서 왼쪽 하단에 노출 관리를 클릭해 보시면 럭키투데이 제한 관리라는 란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거기서 럭키투데이 상품을 등록을 할 수 있거든요. 이 등록 방법은 저희 톰슨가젤 말고 다른 유능한 분들이 많은 영상으로 남겨놨으니까 그것을 확인을 하고 따라 하시는 게 좀 더 효율적일 것 같고요. 럭키투데이 제한 관리에 들어가 보시면 이 상단에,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가 알려주는 럭키투데이 가이드가 있거든요. 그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확실히 나의 지식이 된다고 저는 확신하기 때문에 영상과 그 다음에 이 가이드라인을 꼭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만의 전략을 세울 수 있기를 저희는 바라봅니다. 특별히 주의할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, 사진 크기가 되게 중요합니다. 이 피씨 사진, 그 다음에 모바일에 들어가는 사진 크기가 다르니까 이 점 꼭 주의해서 사진을 등록해 주시고요. 그 다음 제품 사진이 잘리게 되면 이 반려가 될 수 있으니까 꼭 제품 사진이 잘 나올 수 있도록 사진 크기를 조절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상품 가격도 지금 판매하고 있는 가격에 조금 할인된 가격으로 올리는 게 좋고요. 저희 같은 경우는 한 지금 판매 가격의 일 퍼센트 정도 할인을 더해서 이렇게 올리고 있고, 그 다음에 노출 기간은 최소 삼 일, 최대 일주일까지 할 수 있으니까 이 점 잘 고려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몰 전략에 맞게 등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짧게 짧게 노출을 시키는 게 좀 더 효율이 좋다고 하는데 그 부분 제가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단계라서 이번 기회에 한번 경험을 해보고 며칠 간격으로 해야 최대한의 효율이 나오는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, 등록한 상품은 한 달 뒤에 또다시 등록을 할 수 있으니까요. 이 점까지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앞으로 진행을 하고자 하는 방향은, 저희 톰슨 가젤은 일 년하고 육 개월 넘는 시간 동안 꾸준히 상품을 등록을 해왔고, 이 중에서 저희가 사입하는 제품도 있고 꾸준히 잘 나가는 제품도 있죠. 그리고 계절에 따라서 어떤 제품이 잘 나가는지도 조금 감이 있고요. 그래서 이 제품들을 잘 라인업 해가지고 시월 한 달 동안 일주일 단위로 럭키투데이를 진행을 해서 좀 더 다양한 유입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. 어느 정도 쇼핑몰 구색이 갖춰지면 그 다음에 고민되는 것은 유입이잖아요. 이 유입을 하려면 광고를 해야 하는데 광고비를 써야 할지 아니면 또 다른 외부 유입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렇게 고민이 많았던 저였는데요. 그래서 항상 어, 유입은 어렵고 돈 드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왠지 이렇게 회피하는 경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상품 등록만 하고 유입이 되겠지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, 이번을 계기로 네이버가 제공해주는 마케팅 툴을 잘 활용해서 유입을 늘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쉬운 것부터 차근차근 진행을 해서 럭키투데이 마스터, 네이버 키워드 광고 마스터, 그 다음에 체험단 마스터, 블로그 마스터, 그 다음에 인스타, 페이스북 이런 다양한 외부 유입 마스터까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저희 톰슨 가젤이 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는 거 다들 아시죠? 톰슨 가젤은 언제나 여러분들의 온라인 사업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스마트 스토어 땡겨! 감사합니다.